토트넘은 챔스 십육 강 진출을 하면서 유로파리그에는 뭐 관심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 유로파리그는 챔스에서 조별리그 순위 삼 위를 했던 팀들이거나 현재 유로파리그 십육 강에 진출해 있는 조 일 위 팀만 관심을 가지게 되는 거죠. 유로파리그 조 일 위였던 여덟 개 팀 중 관심 가질 만한 팀이라면 아스날을 꼽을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 일 위 팀을 상대할 다른 여덟 개 팀을 뽑기 위한 플레이오프, 아, 네, 복잡하네요. 네. 여기가 아무튼 전쟁입니다. 이 플레이오프 싸움에 팀들이 맨유, 바르셀로나, 유벤투스, 무리뉴의 에이에스 로마까지 네, 빅클럽들이 유로파리그 트로피를 위해서 격전을 펼치고 있었고, 오늘 마지막 이 차전까지 치러지면서 십육 강 팀이 결정이 됐습니다. 맨유와 바르셀로나의 빅매치에서 맨유가 역전승을 거두면서 십육 강 진출할 수 있었고, 이탈리아 명문 유벤투스는 승점 감점을 당하면서 다음 시즌 챔스를 위해서는 유로파리그 우승밖에 없기 때문에 사활을 걸면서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있었고, 에이에스 로마가 잘츠부르크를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유로파리그 십육 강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건 좀 의미가 있는 게, 무리뉴 감독이 에이에스 로마를 맡은 후 곧바로 컨퍼런스 대회 우승을 하고 순위도 육 위까지 올리면서 유로파리그 출전은 충분한 팀으로 만들어 놓았고, 올 시즌도 기어코 삼 위까지 올려놓으면서 무리뉴 감독이 제대로 일을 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는 나름 뭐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챔피언스리그 출전팀인 잘츠부르크를 상대로 원정에서 영 대 일로 패배했지만 홈에서 연장전 없는 깔끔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십육 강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디발라가 전반 사십 분에 마지막 결승골을 넣었는데, 와, 이 친구 로마로 이적할 때 광장에서 팬들을 만 명을 모이게 하더니 이번 결승골을 넣었을 때는 칠만 관중이 디발라 디발라를 한 목소리로 외치는데 와, 소름이 돋더라고요. 네. 이탈리아의 응원 문화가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폴리에서 김민재 활약에 킴, 킴, 킴을 네, 연호하는 걸 들을 수가 있죠. 무리뉴 감독은 중요한 결과를 얻은 아름다운 로마였다. 모든 수준에서 완벽한 경기였다. 그룹과 팀, 공감, 연대 모든 요소가 마음에 들었다면서 감격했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이미 맨유 시절에 유로파리그 우승을 거머쥐기도 했죠. 네, 토너먼트의 승부사이기도 합니다. 첼시의 보일리 구단주도 현재 최악의 성적을 거두는 포터 감독도 믿어주는데, 레비 회장이 그때 무리뉴 감독을 계속 믿어줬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네. 뭐 어차피 재미없는 축구 콘테와 뭐 그리 다를 거 없고, 무리뉴 감독은 좀 괜히 정이 가서요. <laughs> 네. 에이에스 로마의 선전을 응원해 봅니다. 토트넘도 이와 비슷한 상황입니다. 원정에서 영 대 일 패배였거든요. 토트넘도 에이씨 밀란을 상대로 이 대 영 이상의 스코어가 필요합니다. 네, 우선 네, 부럽네요. 가장 궁금했던 경기는 역시 맨유 대 바르셀로나 경기였죠. 바르셀로나에서 열렸던 일 차전은 이 대 이 무승부가 되면서 이 차전 올드 트래포드의 경기 결과에 따라 결정이 날 수 있었습니다. 누가 봐도 팀의 명성으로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같은 대결이지만 유로파리그 십육 강을 위한 플레이오프였고 이 두 팀 중 한 팀은 유로파리그 우승 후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그만큼 관심을 가지니 퍼거슨 전 감독도 관중석에 보이기도 했습니다. 경기는 맨유가 꼬이면서 바르셀로나가 선제골을 넣게 되었습니다. 전반 십오 분에 바르셀로나의 공격에서 걷어낸 볼을 박스 안에서 파울이 나오면서 페널티킥이 불렸고 항의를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고 레반도프스키의 골로 앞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맨유는 냉정하게 밀렸습니다. 오히려 전반 마지막에 데헤아 골키퍼가 치명적인 패스미스로 실점 직전이었는데 오히려 바르셀로나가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트래핑만 잘했다면 거의 뭐 득점과 다름없었는데 카세미로가 미친 방어로 데헤아를, 아니 맨유를 구해냈습니다. 맨유는 카세미로 한 명 데려와서 뭐 우승까지 할 기세입니다. 네. 위기를 극복한 맨유. 네. 거기다 텐하흐 감독은 후반전에 바로 공격 패턴을 바꾸면서 안토니를 출전시켰는데 공격수들이 다 유기적으로 플레이가 되니 바르셀로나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후반 이 분 만에 부페의 어시스트, 프레드의 동점골을 네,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칠십이 분에 바르셀로나의 벽을 뚫으면서 교체로 투입된 안토니가 기어이 역전골을 터뜨리면서 영웅이 되어버렸습니다. 맨유는 끝까지 지켜냈고 마지막 추가 시간 삼 분에 데헤아가 레반도프스키의 슈팅을 막지 못했는데 그걸 바란이 골대 앞에서 반사신경으로 걷어내면서 맨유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호, 네. 어느 팀이 올라가도 이상할 거 없었던 이 경기는 최종 맨유가 십육 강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플레이오프인데 앞으로는 얼마나 더 흥미진진할까요? 네. 이 경기 히어로는 텐하흐 감독이었습니다. 텐하흐 감독의 용병술이 또 적중하면서 맨유는 올 시즌 용병술 적중이 열아홉 골로 유럽 오 대 리그에서 최고라고 합니다. 유로파리그 십육 강 대진은 한국 시간 이십오 일에 알게 될 텐데 여러분은 어느 팀이 우승할 것 같으세요? 네. 아스날, 맨유, 유벤투스, 에이에스 로마 아니면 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